자, 바로 인수분해해서 구할 수 있겠지? 자, 다 써보고 삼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는 영. 이게 인수분해 안 되면 진짜 어려운 문제가 되겠지? 삼, 일, 이, 이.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그러니까 결국은 삼 사인 세타 플러스 이 그리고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 이거 기억하자고. 사인은 지까지 게 아무리 커봐야 일이야. 아무리 작아봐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거기서 이 빼면 영이 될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지우고 문제를 풀면 돼. 다시 앞에 설명 안 듣고 온 사람이 있을까봐. 자, 이게 영이 되려면 사인 세타는 이가 되면 돼. 자, 방정식을 푼다는 건 그래프의 교점을 찾는 건데 사인 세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일이거든. 근데 얘가 이랑 만나는 곳은 이렇게 묻는 거잖아. 없지. 그러니까 얘는 풀 필요가 없어. 이 부분은 그냥 지우고 는 영. 그러니까 얘만 영이 되면 돼. 아, 그래서 사인 세타는 몇이 되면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면 되겠지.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면 돼. 자, 그런 상태에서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선생님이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서 우리는 이걸 세타라고 보고 사인이 삼분의 이가 나오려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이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몇인 거야? 루트 오인 거야. 근데 사인이 음수니까 사인이 음수가 되는 곳은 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인데 이 문제는 그걸 신경 쓸 필요가 없지. 왜냐하면 제곱을 할 거고 네 제곱을 할 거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자, 누구를 제곱할 거야? 코사인 제곱할 거고 코사인을 네 제곱할 거야. 자, 누가 코사인이야? 요게 코사인 아니야, 요게. 그러니까 여기다 삼분의 루트 오를 대입하는 거지. 여기다 삼분의 루트 오를 대입하는 거야. 실은 얘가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 그런데 뭐? 제곱하는데, 네 제곱하는데 플러스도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도 플러스 되니까 무시하고 요거 제곱하면 구분의 오가 되겠지. 그럼 얘는 네 제곱이니까 이걸 한 번 더 제곱해야지. 이거 한 번 더 제곱하면 팔십일분의 이십오. 구분의 오가 구 곱하고 구 곱하면 팔십일분의 사십오.
여기가 팔십일 분의 사십오. 두 개 더하니까 팔십일 분의 칠십. 답은 오 번이 될 거야. 물론 이 문제 이렇게 안 풀고 답지는 이렇게 돼 있어. 보나마나. 답지는 선생님이 선호하는 이 방법이 아닌 코사인 제곱이 뭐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야. 코사인 제곱이. 그리고 코사인 네 제곱은 코사인 제곱의 다시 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코사인 제곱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을 넣어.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해도 어떻게 되는 거야? 결국은 제곱이 되고 제곱이 되니까 계산이 별로 어렵지는 않더라 이 말이지. 자, 여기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제곱하니까 구분의 사 됐지? 그리고 일 마이너스 구분의 사의 제곱. 자, 얘가 구분의 오고요. 얘는 구분의 오의 제곱 팔십일 분의 이십오. 자, 요거 계산하면 팔십일 분의 칠십. 난 그런데 첫 번째 방법이 더 좋다고 생각해. 시간이 덜 걸리거든. 됐지?